조선시대의 잔혹한 이야기들. 첫 번째 이야기. 천사백삼십일 년 함길도에서 일종의 기생충에 대한 목격담으로 보이는 기괴한 사건이 보고되었다. 한 여자가 남자를 저주하기 위해 뱀 모양의 그림을 넣어놓은 이상한 음식을 남자에게 먹였다. 이후 남자는 갑자기 복통을 느끼며 괴로워했다. 남자의 복통을 치료하기 위해 약재로 사용하는 곰취 뿌리를 남자에게 먹였더니 남자의 배에서 뱀과 닮은 모양의 이상한 것이 세 마리가 나왔다. 이 뱀들 중에 두 마리를 죽이고 한 마리를 개에게 먹여보았는데 그러자 개는 삼 일 만에 죽어버렸다. 정황을 살펴보기 위해 개를 해부해 보았더니 뱀은 개의 뱃속에서 그때까지도 살아남아서 꿈틀거리고 있었다. 사건을 어떻게 판단해야 할지 몰라서 관청에서는 상황을 정확히 조사하기 위해 모든 관련된 사람들을 감옥에 가두고 조사를 하기 시작했다. 그런데 조사를 아무리 진행해도 알 수 없는 일투성이어서 마냥 사람들을 감옥에 가둬놓고 긴 시간 동안 방치하게 된다. 결국 사람들은 의미 없이 감옥에 끝도 없이 갇혀 있으면서 조사당하는 것에 고통을 느꼈는지 대부분 감옥에서 목을 메어 자살해버린다. 두 번째 이야기. 조선시대에는 범죄를 수사한 후 그 범죄를 증명할 때 범인의 자백을 가장 중요한 요소로 보았다. 때문에 자백을 받기 위해 범인을 고문하는 것을 당연하게 여겼다. 기본적인 고문 방법은 나무 몽둥이로 때리는 것과 채찍으로 치는 것이었다. 비위생적이고 몸을 가누기 어려운 감옥에 몇 날 며칠이고 가두어 놓으면서 사람을 치게 되면 고통이 커서 거짓 자백을 하게 되는 일이 많았고 고문 중에 사람이 죽는 일도 비일비재했다. 그렇기 때문에 조선시대 내내 고문을 심하게 하는 것의 위험함을 지적하는 의견이 조정에 계속 제시되었다. 그리고 고문 방법을 적절히 조정하는 것에 대한 논의도 많이 이루어졌다. 그러나 실상은 얼굴에 문신을 새기거나 사람을 매달아 놓는 도가 지나친 고문 방법도 자주 사용되었으며 주리를 틀거나 무거운 돌로 짓눌러 다리 뼈를 부수는 고문도 종종 이루어졌다. 천육백팔 년 온양의 아홉 개 마을에서 십여 명의 사람들이 난데없이 군인들에게 붙잡혀 감옥에 갇히게 되었다. 잡혀온 사람들은 자신들이 잡혀온 이유가 곧 반란을 꾸미고 있었기 때문이었다는 이야기를 듣게 된다. 잡혀온 사람들은 반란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평범한 주민들이었으므로 크게 당황하게 된다. 당시 온양의 군수였던 이질수가 우연히 활을 제조하는 기술자로부터 항간에 떠도는 헛소문을 들은 것이 발단이었다.
온양에서 반란을 도모하는 무리들이 있다는 것은 막연하게 넘겨짚는 생각에 지나지 않았으나 이질수는 반란을 하는 무리들을 체포하면 큰 공을 세우게 되는 것이라는 생각에 도취되어 버린 것이었다. 이질수는 정확히 사실을 파악하기도 전에 충청도 감사 이용순에게 자신이 반란을 꾸미고 있는 무리들을 잡을 것이라고 보고해버린다. 상부에 보고를 하고 대충 집히는 사람 십여 명을 붙잡아 감옥에 가두었지만 이질수는 그제서야 자신이 허무맹랑한 뜬 소문을 잘못 넘겨짚고 이를 벌인 것임을 깨달은 것으로 보인다. 그렇다고 이미 반란을 꾸미는 무리들이 있다는 엄청난 보고를 올린 마당에 자신이 헛소리한 것이라고 물을 수도 없는 노릇이었다. 반란이라는 엄청난 사건에 대해서 자기 스스로가 부주의하게 잘못된 사실을 퍼뜨리고 무고한 사람을 체포한 일이 되어버리면 안 된다고 생각했을 것이다. 이것은 자신이 승진하는데 큰 얼룩으로 남을 일일 뿐만 아니라 그 때문에 처벌을 받을 가능성도 컸다. 이질수는 결국 어떻게든 체포된 사람들이 정말로 반역을 꾸민 범죄자로 꾸며야 했다. 이질수는 붙잡은 사람들이 진짜 범인이기를 간곡하게 바랬기에 스스로 자신이 체포한 사람들이 반역자임에 틀림없다고 자꾸만 스스로 되뇌이면서 믿었던 듯하다. 그러나 잡혀있는 사람들로서도 없는 사실을 실토할 수는 없었다. 어차피 반란을 꾸민 죄는 처벌이 사형밖에 없으며 그 처형 방식도 매우 잔인했기 때문에 보통의 고문 방법으로는 범죄에 대한 인정을 하기 어려웠다. 이 때문에 이질수는 새로운 고문 방법을 사용하게 된다. 이질수는 잡혀온 사람들을 감옥에서 꺼낸 뒤 철로 되어 있는 기묘한 크기의 솥 앞에 앉혀놓았다. 그리고 그 솥에 불을 지펴 벌겋게 솥을 달구면서 잡힌 사람들에게 죄를 자백하지 않으면 달군 솥을 머리통에 뒤집어 씌우겠다고 한 것이다. 죄가 없는 사람들이 만족할 만한 답을 하지는 않았고 이질수는 달군 솥을 머리에 씌워버렸다. 사람은 고통스럽게 죽어나갔다. 이런 방법으로 이질수는 사람들을 차례로 죽여나갔다. 이질수는 반쯤 미쳐서 고문을 계속 진행해 나갔다. 그런데 고문을 진행하던 도중 맑은 대낮에 갑자기 천둥번개가 치면서 비가 쏟아졌고 불이 꺼지고 솥이 빗물에 식게 되어 고문을 계속 진행할 수 없게 되었다. 그제서야 이질수는 크게 겁을 먹고 허겁지겁 고문을 중단했다. 상황이 무시무시하게 돌아가자 이질수는 당황한다. 당시 이질수는 관리들에게 뇌물을 주고 신분을 위조한 사람들이 있다는 사실을 발견하고 이들을 체포하기 위해 닥치는 대로 마을들을 헤집고 다니기도 했다. 이질수는 신분을 위조한 사람들을 쫓아다니다가 조사하게 되는 민가의 주민들을 심하게 괴롭혔고 나중에는 자포자기의 심정이었는지 이질수 스스로 애꿎은 민가의 재물을 범죄와 연루된 것이라고 몰아붙이며 약탈하고 다니게 된다. 결국 나중에는 온양 인근 사람들이 짐을 싸서 피난을 떠날 준비를 하기에 이른다. 이질수가 가두어두고 고문했던 사람들 중에 살아남았던 사람들은 이 사건을 서울 조정에서 직접 관할하게 되면서 대부분 죄가 없는 것으로 풀려나게 된다. 이후 조정에서는 온양 일대의 민심이 흉흉해진 것을 바로 잡기 위해 특별히 승지를 파견하여 상황을 추스리게 하였다. 한편 모든 사건의 중심이었던 이질수는 천육백구 년 일월 삼일 지평이었던 한찬남의 건의로 파직되어 자리에서 쫓겨나게 된다. 세 번째 이야기. 천사백육십일 년에는 갑산 지역의 군사로 재직하고 있던 정의문이 살인을 저지른 후 감옥에 갇혔다. 그런데 정의문은 감옥에서 탈출했다가 현감으로 있던 진치화에게 다시 체포되었다. 체포된 정의문이 모든 사실을 자백했는데 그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진치화는 정의문의 발바닥을 몽둥이로 때리는 고문을 했다. 이에 정의문은 화가 나서 진치화가 자신에게 가하는 고문이 부당하다고 지적한 뒤에 진치화가 관청의 재산을 횡령하여 서울의 본가로 몰래 보낸 사실을 말하면서 욕을 한다. 진치화는 여기에 광분하여 정의문의 가족들을 잡아 가두고 정의문의 입에 재갈을 물린 뒤에 잘 드는 칼로 온몸의 살을 조금씩 긁어내는 잔인한 고문을 가해버린다. 천육백칠십팔 년에는 이인환이 시장에서 장사하는 사람인 김재원에게 빚독촉을 했다. 그런데 빚독촉에 시달리던 김재원이 도주해버리자 이인환은 김재원 대신에 그 아내인 귀영을 붙잡는다. 참봉 벼슬을 지낸 적이 있었던 부유한 사람이었던 이인환은 자기 집안에 사람을 가둘 수 있는 곳이 있었다. 이인환은 바로 이곳에 귀영을 감금했다. 이인환은 이곳에 귀영을 한 달 이상 감금하면서 계속 채찍으로 때리며 고문하였다. 귀영이 결국 그대로 죽어버렸고 이인환은 부하들을 시켜 죽은 귀영의 목을 줄로 묶어서 목 매달아 죽은 것처럼 위장한 뒤에 도성 밖에 시체를 버렸다. 죽은 귀영의 모친이 귀영이 실종된 후 시체로 발견되자 이인환이 의심된다고 신고하여 조정에서는 이인환을 조사하게 된다. 그러나 이인환은 조정의 주요 세력가들과 친분이 있었으므로 고문을 당하지 않았고 이인환의 부하들만 고문을 당했다. 고문 과정에서 이인환의 부하들만 목숨을 잃었다. 이것이 부당하다 하여 많은 논쟁이 있었으나 영의정 허적이 이인환을 비호했으므로 이인환은 결코 같이 조사받지 않았다. 이인환은 은열량을 벌금으로 내는 정도의 처벌을 받게 되나 그마저 후에 사면 받게 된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